네, 안녕하세요. 김또깡TV입니다. 어저께 복귀해서 캠핑을 어저께 복귀했어요. 1박 2일. 저희 그 유튜브 보면 가평계곡 갔다 왔습니다. 가평계곡을 갔다 와서 다음날 저희가 사실 오늘 제 생일입니다. 오늘 제 생일이고, 예, 축하합니다. 예, 감사하고요. 그래서 조금 집에 있기 좀 뭐해서 저희 가족하고 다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전 쪽을 가려고 해요. 옥천. 그 저번에 제가 한 말처럼 옥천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옥천으로 이동하면서 노지를 갈 거예요. 정말 이제 화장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노지로 갈 건데, 옥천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떤 곳인지. 예, 그래서 옥천이라는 곳도 좀 소개를 해드리고 맛집 탐방도 좀 하려고 합니다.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저희가 또 재밌게 컨텐츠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옥수수가 달어. 큰일 났습니다. <laughs> 예, 이거 기름이 없습니다. 아예. 지금 보면, 저기 보일러나? 지금 이제 더 이상 갈 수 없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원래 기름을 뭐 좀 되게 적게 넣고 댕겨요. 차체가 무거워지니까 저는 기름 보통 뭐 한 5만원? 또 요 정도만 넣고 댕기거든요. 그러니까 좀 기름을 자주자주 넣는 스타일인데, 이번에 가면서 내비가 좀 다른 길을 알려줘 갖고 차가 막히는 바람에 다른 길을 알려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다른 곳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더 늘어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기흥 휴게소까지는 1km 정도 남았는데, 지금 이제 완전 앵꼬 불 뜬 지는 이미 꽤 됐었고, 근데 이제 몇 킬로 갈 수 있다라고 이제 알려주는 그것마저 다 없어졌어요. 난리 났습니다. 극한입니다, 극한. 지금 얼만큼 어느 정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서 기름통을 갖고 왔어요. <laughs> 설마 기름 되겠지? 이게 안 좋아. 오라이언은 출구 저거 뭐라 그래?
주유구.
주유구가 앞에 있다 보니까 뒷차들한테 눈치가 되게 많이 보여요. 아이.
나가기도 못해. 화장실 갈래?
왜 이렇게 안 집어져 이거? 조금 맵네.
음.
저 그 탕후루 하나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진짜 맛있게 생겼다.
너도 이거 먹을 거야?
안 좋냐?
그때처럼 이거 돌리면 돼?
이거 여기가 이제 가는 중에 옥천 IC에서 빠져서 오는 길에 좀만 오다 보면 S-오일이 있습니다. 네, S-오일에서 기름 한 5만원치 넣고 좀 청수 좀 넣는다 그러면은 어르신들이 아주 흔쾌히 해주십니다. 근데 문제는 지하수입니다. 저는 뭐 지하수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쓰기 때문에, 예. 대신 호수가 좀 안 맞아요. 아, 그래갖고 그냥 이거 앞에 이거 넣어줘야 돼. 네. 넣어. 네, 여기 아까 전에 설명하다 말았는데 옥천 IC에서 빠져나와서 우측에 S-오일이 있습니다. 여기 S-오일에서 기름 딱 5만원치 넣으시고 다 어르신들, 지역 주민 어르신 인심이 좋습니다. 충청도 인심이 너무 좋아요. 하시고 청수 공급 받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면, 정중하게 얘기를 하시면 저쪽 호수가 있어야 됩니다. 대신 호수 갖다가 저는 이제 말통 갖다가 날르긴 했지만, 예, 그래서 충분히 청수 다 받고 한 200리터 정도 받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다시 저희가 가려고 하는 적하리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고 기름값도 싸요. 예, 기름값도 오늘 보통 제일 싼 데가 한 1,520원 정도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1,499원이니까 기름값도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와, 길이 너무 이쁘다. 길이 너무 이쁩니다. 여기가 이렇게, 아, 너무 좋다.
큰 차량들은 한 방에 못 돕니다. 못 도니까 천천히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한 8m급들도 기함급들도 충분히 꺾어서 들어갈 수 있는 크기긴 합니다. 아스팔트로 돼 있어서 길도 잘 돼 있고요. 다리 밑에 이렇게 그늘이 되어 있습니다. 그늘이 되어 있어서, 야, 여기 너무 좋네요. 너무 좋습니다. 와, 계곡이 쫙 흐르고 있고, 여기가 다슬기 밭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입니다. 다리 쪽 있고, 여기는 근데 화장실이 없어요. 저기 위에 화장실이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캠핑카 타고 다니신 분들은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포인트 너무 좋네요. 그늘 밑에. 예, 너무 좋아요. 자, 이럴 때도 사륜인 게 또. 어우, 이 정도면 거의 오프로드 수준인데 이거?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 좋다. 엄청 좋다.
진짜 좋다.
저쪽 올라가는 길이 바로 있네.
예. 네, 여기도 괜찮네.
응, 좋아.
예. 자, 내려봅시다.
한번 구경해봐.
우리 차. 슬슬 어떻게 잡는 거냐면 이렇게 대고서, 우와. 지금 이제 지우랑 저랑 이제 다슬기 잡으러 들어가려고 합니다. 와, 근데 정말 좋아요. 물도 너무 깨끗하고, 야, 진짜 이런 데 살았으면 좋겠다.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아, 이 근처 사시는 분들이 너무 부럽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진짜 멀어요. 여기가 한 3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지우도 들어올 겁니다.
빠빠.
오늘 본격적으로 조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대고 보는 거야?
네. 들어가서 보잖아? 완전 잘 보여.
더 컸나 봐, 그때보다.
이거 진짜 진짜
그래.
엄마도 먹어.
가까운 데서 다슬기 한번 잡아볼게요.
느낌이 안 와.
자, 그래서 이렇게 항상 저희는 장화를 준비해 갖고 다녀요.
이렇게 해도 벌레가 다리에 안 와.
장화 준비하면 언제 어디서든지 이렇게 좀 같이 놀 수 있으니까. 지금 약간 이끼가 있어요. 지금 날씨가 좀, 네, 그거 봐봐.
그러네. 근데 비가 한번 와야겠다.
송사리도 있어. 후, 이쁘다. 지우야, 일로 와봐봐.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봐봐. 잘 보이지?
나 볼래.
어, 송사리 다녀. 귀여워.
나 볼래.
이렇게 봐봐. 잘 보이지? 자, 시원하다 그래도.
응.
나 느낌이 안 나.
봐봐. 우와, 봐봐, 여기 또 있어.
어.
오! 이번에는 좀 크다.
엄마 손 놓고 이렇게 해봐, 지우야. 괜찮아. 안 넘어져. 지우 넘어져도 상관없어. 절대 안 미끄러져. 자, 이거는 물 좀 버리자. 완전 잘 보이지? 오, 여기 있잖아. 지우야, 봐봐.
응? 응?
봐봐, 봐봐. 봐봐.
어디 있어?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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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보이지?
안 보이는데?
안 보였어?
송사리 보여. 쬐끄만 애들.
응.
나도 아까 봤어, 요만한 거.
맞아.
봐봐. 저기. 우와, 진짜 여기 세 마리 있어.
거기 있지? 하나, 둘, 여기 세 마리. 저기.
봐봐.
잠깐만.
갖다 대봐.
어? 어? 여기 소라 같은 거 있는데?
어, 사람들이 먹고 버린 거야.
아, 이제 옥천 묵밥집 왔습니다. 항상 여기, 정말 여기 맛집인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기를 왔었어요. 저희 아버지랑 갖고 왔었는데, 여기는 옛날에 이렇게 진짜 초가집처럼 막 돼 있을 때부터 제가 왔던 곳인데, 어느새 이렇게 돈을 많이 버셔갖고, 예, 저렇게 새로 사옥을 지었어요. 건물 자체를 지어갖고 하는데, 여기 강력 추천합니다. 가격도 얼마 안 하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꼭 옥천에 오면 별미입니다. 꼭 드시고 가세요. 정말 특히나 여름철에는 이 묵밥을 전문적으로 파는 곳인데, 이름도 그냥 묵밥집이에요. 예, 정말 맛있습니다. 좀 이따가 제가 먹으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그 옥천 전통 문화체험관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한 번씩 둘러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주말에 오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한복 대여점도 있고, 한옥 숙박 체험도 있고, 뭐 체험 같은 게 많네요. 네, 여기 이렇게 손 잡자. <laughs> 왜? 왜? <laughs> 아빠 손 씻고 왔거든. 맷돌이야. 맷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거야 원래.
이거 고정시켜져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할 때 어이가 없네. 약간 요런 느낌? 요거고, 이거 봐봐. 여기다가 떡을 놓은 다음에 이게 이렇게 해서 딱 딱 해서 떡을 만드는 거야.
응. 지금 흑떡을 만들고 있네.
그리고 자 봐봐.
저 의자는 뭐야? 나 되게 재밌지.
저거? 아빠 한번 해줄까? 요거 옛날에 이렇게 누워서
응. 응.
핸드폰을 많이 하거나 뭐 거짓말 하거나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한 대씩 맞는 거지.
내 핸드폰 많이 안 하는데.
살려주세요!
<laughs> 아마 올라갈 수도 있어.
찍어야 돼.
응.
아. 어?
<laughs> 아빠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우와.
어떠신가요?
이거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 이게.
나 타고 싶어.
아.
안 돼?
안 타봐.
우와! <laughs> 이 줄 끊어질.
안 끊어져, 절대 안 끊어져. 가족들이 와서 놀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사실 그늘이 좀 없긴 없습니다. 좀 없긴 없는데 그래도 가족들하고 와서 놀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놀이기구 같은 것도 꽤 있네요. 예, 윷놀이도 있고 그냥 아이들이 와서 그냥 즐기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계단. 아, 추야 이뻐.
우와! 아빠 해봤었어? 나 공기 한번 해볼게. 하나, 둘,
우와, 우와, 우와.
셋,
오!
다섯.
이야, 이야, 팽이야.
옛날 팽이. 이거 줄 감아서 하는 거.
와, 진짜.
안 해야지?
지우야, 한만 해.
딱지치기.
어. 이 왜 이렇게 종이가.
한만 해. 딱지치기. 여기서 해. 그늘에서. 자, 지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
가위가위보. 뒤야. 자, 준비돼.
아,
에이.
나 뭐 한 거지?
됐어.
이거 엄청 잘해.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반대로 잡고 하는 거야.
이렇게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밀면서 가는 걸걸? 그때 했었잖아, 제주도에서.
아, 이렇게?
어어.
엄마 치어리더.
아니, 아까 방금 그게 맞던데.
엄마 치어리.
그거 너무 덥지 않아?
내가 그린 거머를 나래.
자, 지우 4개.
뭐야?
자기 4개. 와! 지우 해봐.
우와!
오!
<laughs>
슝.
오!
오.
어, 아, 어. 지우 아래 고리가 없구나. 이렇게 무거운 게 있어.
아예.
근데 돌하면 앞에 저기 공기 있었는데.
네, 이걸로 한다. 가위바위보. 아니, 지울 건데.
우리 학교에 전국 그거 있는데 공기대회.
아, 해봐. 아니, 막 하지 말고 1단부터 하라고. 내가 아빠가 다시 해볼게. 아빠 한 번만 해볼게. 어야야야, 줘봐.
어디가 어디가? 여기 지하도 있네.
아빠 옛날 이거 좀 했는데.
우리 어디 가요? 놀이공원 가세요. 지하 있는데. 결국 산바가 돼버렸어.
이 도토리 묵밥집인데 차가운 게 아니라 온 도토리 묵밥입니다. 따뜻한 도토리 묵밥. 아, 정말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아, 따뜻한 진짜 맛있네.
엄마 이거 다슬기 넣는다.
사모님, 저희 공깃밥 하나만. 따뜻한 이 온 도토리 묵이 정말 맛있어요.
도토리 식혜. 먹어볼래?
응.
그냥 여기 이름 자체가 옥천 묵집입니다. 아주 클래식하게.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제 입에 딱입니다. 약간 조금 구수한 스타일이어갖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 저희 뭐 사촌 댁들 뭐 다 할 거 없이 여기 정말 사랑하는 곳이거든요. 정말 맛있습니다. 가격도 묵밥이 올랐어요. 묵밥이 올라서 9,000원씩. 그리고 지금 야채 묵,
무침.
무침 요게 7,000원씩. 그러니까 가격도 되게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주차장도 되게 넓게 잘 돼 있고 요 캠핑카 들어와도 자리가 널널합니다. 근데 다만 주말에는 헬입니다. 헬. 그러니까 주말에는 피하셔서 조금 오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정말 여기 옥천 근처에 오셨다면 한번 꼭 드셔보세요.
엄마 문이 안 닫혀. 오늘 아빠 해. 잡아줄게.
오, 그럴싸한데? 아무거나 먹어야지.
너무 더워. 자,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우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또 눈물 나겠다 이거. 또 제가 생일이거든요. 예, 오늘 생일 겸 이렇게 또 캠핑 나왔는데, 아, 조촐합니다. 정말 조촐하네요.
근처에 케이크 살 데가 없었어.
예. 왜 군대에서도 이렇게 해줬는데. 네. 아무튼 뭐 고맙습니다. 고맙고 오늘은 잊지 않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예. 아, 오늘 너무 개고생해갖고 너무 피곤하다. 아, 피곤해. 아, 몽산포 항에 왔습니다. 몽산포 항에 와서 오늘은 여기서 아주 만찬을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좋아하는 소세지 2개. 오늘 밥을 너무 못 먹었어요. 시원찮게 먹었어. 묵밥을 12분 만에 밥 먹고 나왔어요. 짠.
생일 축하해.
축하합니다. 예. 예, 와리가또 고자이마스테.
엄마, 나 키즈 유튜브 1시간만 보면 안 돼?
네, 요거에다가 핫바스.
오인주,
아, 너무 맛있어.
얼굴 좋아 보이네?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네, 아버님.
당신 의심하는 사람 지금 내 옆에 있는데 목소리 한번 들어볼래?
맛있다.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합니까?